인생을 살아가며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하겠지만 많은 분들은 가족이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가족 안에서도 우리를 실망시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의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오늘은 한 할머니의 가슴 아픈 사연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아들이 매달 300만 원씩 용돈을 보내주었지만 그 돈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알고 보니 며느리가 그 돈을 가로채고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이 사연의 결말은 단순한 슬픔이 아닙니다. 박씨 할머니는 노련한 지혜를 발휘해 기막힌 방법으로 며느리를 응징합니다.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오늘 함께 나눌 교훈은 노후 생활의 지혜뿐만 아니라 불교적인 삶의 태도에서도 큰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1장. 돈보다 중요한 것, 가족의 신뢰. 박씨 할머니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다. 젊었을 때는 남편과 함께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아이들을 키웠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는 홀로 아들을 키우며 살아왔다. 힘들었지만 아들만 잘 되면 된다는 마음으로 버텼다. 세월이 지나 아들은 성장했고 좋은 직장을 얻었으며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 박씨 할머니는 이제야 조금 마음을 놓고 노후를 편히 보낼 수 있겠구나 생각했다. 아들은 결혼 후에도 어머니를 잊지 않았다. 매달 300만 원씩 용돈을 보내주었고 그 덕분에 할머니는 생활에 큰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었다. 손주도 태어나고 가족이 점점 늘어가는 것을 보며 흐뭇한 마음이 들었다. 아들과 며느리는 맞벌이를 하고 있었고 손주는 할머니가 돌봐주기로 했다. 처음엔 조금 망설였지만 아들이 엄마, 우리가 월급처럼 챙겨드릴 테니까 손주 좀 부탁드려요 라고 말하는데 어찌 거절할 수 있었겠는가. 그렇게 할머니는 다시 육아를 시작했다. 손주는 하루가 다르게 성장했고 할머니에게 살갑게 안기며 웃었다. 아들은 늘 퇴근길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엄마, 덕분에 정말 마음 놓고 일할 수 있어요. 며느리도 처음에는 가끔 반찬을 해오거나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예의를 차렸다. 모든 것이 평온했고 행복한 일상이 계속될 줄 알았다. 하지만 삶이란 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는 법이다. 어느 날부터인가 생활비가 점점 빠듯해지는 것을 느꼈다. 분명 예전처럼 아들이 보내는 돈이 있는데 어디서 새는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장을 보러 가면 카드 잔액이 부족하다는 메시지가 뜨는 일이 잦아졌다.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혹시 내가 돈을 잘못 계산한 걸까? 하지만 평생 알뜰하게 살아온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기에 쉽게 낭비할 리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은행에 가서 계좌 내역을 확인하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매달 돈이 들어오자마자 일정 금액이 빠져나가고 있었던 것이다. 처음에는 착각인가 싶어 몇 달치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누군가 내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고 있었다. 누굴까? 내가 모르는 새 누가 내 돈을 가져간 걸까? 깜짝 놀라며 은행 직원에게 물었다. 이거 제가 출금한 적이 없는데요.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은행 직원은 조용히 화면을 보더니 말했다. 이걸로 따님이나 며느님이 대신 인출한 거 아닌가요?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니, 설마. 설마 며느리가? 믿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며느리의 이름이 찍힌 출금 내역을 보며 손이 떨렸다. 어떻게 된 일일까? 왜 며느리가 내 돈을 가져간 걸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다. 혹시 급한 일이 있었던 걸까? 내게 말하지 못할 사정이 있었던 걸까? 하지만 그럴 거면 최소한 한마디라도 했어야 하는 것 아닌가? 나는 어쩌면 며느리를 너무 믿고 있었던 걸까? 그날 저녁, 조용히 며느리를 불러 앉혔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내가 내 통장에서 돈을 떼간 적 있니? 처음엔 당황한 듯 보였다. 하지만 이내 태연한 표정으로 말했다. 어머님, 그게 사실 경석 씨 사업이 좀 어려워서요. 급하게 쓸 돈이 필요해서 잠깐 빌린 거예요. 빌렸다. 나는 순간 할 말을 잃었다. 나는 한 번도 그 돈을 빌려준 적이 없었다. 하지만 며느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다. 곧 갚으려고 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태연하게 덧붙였다. 그리고 어머님, 사실 손주 봐주시면서 저희가 용돈 드리는 것도 사실 좀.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손주를 돈 받고 돌봐준 것이 아니었다.
내 아이의 아이, 내 손주를 사랑으로 키우고 있었을 뿐이다. 하지만 며느리는 그것을 돈으로 계산하고 있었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며느리가 내 돈을 빼간 것보다 더 속상했던 것은 내가 가족에게 돈으로만 보였다는 사실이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잘못한 걸까? 가족이란 무엇일까? 믿음이란 무엇일까? 다음 날 아침 나는 결심했다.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었다. 제2장 믿음이 깨지는 순간. 그날 이후로 마음이 편치 않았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었다. 분명히 나는 아들에게 받은 돈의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다. 그런데 왜 내 생활비가 점점 빠듯해지고 있었을까? 머릿속이 복잡했다. 정말 며느리가 말한 것처럼 단순히 사업이 어려워서 잠깐 빌려 쓴 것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 나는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물었다. 며느리가 내 돈을 가져갔다는 사실을 알고 난 뒤부터 그녀의 행동이 예전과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전에 없이 나를 피하는 듯했고 눈을 마주치는 것도 어색해했다. 하지만 정작 그녀는 태연하게 행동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매일 아침 출근을 했고 저녁이 되면 피곤한 얼굴로 집에 들어왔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지켜보기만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퇴근 후 집에 들렀다. 예전 같으면 반갑게 맞아주었을 텐데 그날따라 나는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아들은 평소처럼 환한 얼굴로 인사했다. 엄마, 요즘 잘 지내세요? 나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한동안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병석아, 혹시 내가 매달 보내주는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니? 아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가 생활하시라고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나는 한숨을 쉬며 천천히 설명했다. 매달 300만 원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 돈이 내가 쓰기도 전에 사라지고 있다고. 은행에서 확인해보니 며느리가 내 계좌에서 돈을 인출해 갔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들의 얼굴이 굳어졌다. 엄마, 그게 정말이에요. 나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은행 명세서를 꺼내 보였다. 아들은 서류를 보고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러더니 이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안방으로 향했다. 그곳에는 며느리가 있었다.
은서야, 이게 뭐야? 아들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며느리는 놀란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야? 엄마 계좌에서 돈을 인출했어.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리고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냥 잠깐 빌린 거야? 당신도 알잖아. 요즘 사업이 힘들어서 곧 다시 돌려드리려고 했어. 아들은 믿기 힘들다는 표정이었다. 빌렸다면서 왜 엄마한테 말도 안 했어? 며느리는 당황한 듯 눈을 피하며 말을 더듬었다. 그게 그냥 어머님이 이해해 주실 줄 알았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엄마가 손주 돌봐주면서 매달 돈 받아가시는 것도 좀 그렇잖아. 다들 자기 손주 봐주는데 우리는 돈까지 드리잖아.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들도 순간 말을 잃은 듯 보였다. 침묵이 흘렀다. 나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돌봐왔을 뿐인데 그것이 마치 내가 대가를 바라고 한 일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었다. 나는 그동안 뭘 위해 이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걸까? 아들은 한숨을 쉬더니 말했다. 그래서 내가 엄마 돈을 가져간 게 당연하다는 거야. 며느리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들은 천천히 내 쪽을 바라보며 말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무심했어요. 나는 아들의 사과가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더 씁쓸했다. 내 돈을 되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가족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로 여겨지고 있느냐는 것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오래전 남편을 떠나보낸 후 혼자서 아이를 키우며 밤을 새우던 그 시절이 떠올랐다. 그때도 나는 걱정이 많았다. 어떻게 하면 우리 병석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나는 언제나 가족을 위해 헌신해왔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헛되게 느껴졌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결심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다. 제3장, 노련한 지혜로 복수하다. 그날 밤 나는 한숨도 자지 못했다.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며느리의 행동을 용납할 수 없었다.
돈이야 다시 벌면 된다고 하지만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법이다. 나는 아들을 믿고 있었고 그의 가족을 내 가족처럼 아꼈다. 하지만 결국 나 혼자만 가족이라 여겼던 걸까? 그동안 며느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던 걸까? 이대로 당하고만 있어야 하나, 가만히 있어봤자 며느리는 반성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며느리에게 그 대가를 치르게 할 방법을 찾아야 했다. 아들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 아들은 며느리에게 돈을 돌려드리라고 말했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변명만 늘어놓았다. 요즘 사업이 너무 힘들어서 그랬다니까? 조금만 기다려. 곧 갚을게. 하지만 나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다. 돈을 빌려갔으면 최소한 언제 갚을지 약속이라도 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지만 그녀는 오히려 큰 소리를 치고 있었다. 솔직히 어머님도 저희 덕분에 편히 사시는 거잖아요. 경석 씨가 매달 돈 보내드리니까요. 저희가 힘들 때는 좀 도와주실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다. 내가 이 나이에 내 돈을 빼앗기고도 당연하다는 듯 살아야 한단 말인가. 하지만 화를 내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 나는 대신 더 조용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택하기로 했다. 나는 은행에 가서 모든 출금 내역을 확인하고 따로 복사본을 준비했다. 며느리가 돈을 인출한 증거, 그리고 그녀가 했던 말을 녹음한 파일도 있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손에 쥐고 며느리가 다시 내 돈을 가져가는 순간을 기다렸다. 며느리는 여전히 태연했다. 아무렇지 않게 내 앞에서 웃으며 어머님, 반찬은 제가 챙길게요 라며 싹싹한 척을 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그녀의 본심을 알고 있었다. 결국 몇 주 후, 며느리는 또다시 내 계좌에서 돈을 빼갔다. 나는 조용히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경석아, 내 아내가 또 내 돈을 가져갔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이미 아내에게 주의를 줬지만 그녀는 변하지 않았다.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다. 나는 직접 며느리를 불렀다. 은서야, 우리 얘기 좀 하자. 그녀는 평소처럼 싹싹한 표정을 지으며 내 앞에 앉았다. 하지만 내 얼굴을 보자마자 무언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는지 표정이 굳어졌다.
나는 천천히 은행 명세서를 꺼내 그녀 앞에 놓았다. 이게 뭐니? 그녀는 순간 당황하더니 이내 애써 태연한 척했다. 아, 그거. 제가 잠깐 빌린 거예요. 금방 돌려드릴게요. 나는 그녀의 말을 끊고 조용히 말했다. 빌린 게 아니라 훔친 거지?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나는 이어서 말했다. 나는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알고 싶지도 않아. 중요한 건 내가 내게 아무 말 없이 내 돈을 가져갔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야. 나는 이제 너를 믿을 수 없어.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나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다. 병석이한테 다 얘기했고, 이 문제는 우리 가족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 너도 알다시피 은행 기록은 법적으로도 중요한 증거야. 그 순간 그녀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다. 나는 차분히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 선택은 내가 해야 해. 내 돈을 다시는 손대지 않을 것이냐, 아니면 내가 직접 해결할 것이냐. 그녀는 당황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더니 결국 고개를 숙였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나는 이미 그녀의 사과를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다시 쌓기 어렵다. 나는 그날 이후로 내 계좌를 아들의 명의로 바꿨다. 이제 며느리는 내 돈을 건드릴 수 없었다. 아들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이후로 경제적인 부분을 직접 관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며느리는 더 이상 나에게 감히 손을 벌리지 못했다. 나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내 돈을 지킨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내가 더 이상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것이 더 중요했다. 나는 그날 밤 조용히 불경을 읽으며 생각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고 하지만 때로는 그 인연을 놓아야 할 때도 있는 법이다. 모든 인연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은 아니다. 어떤 인연은 오히려 우리를 병들게 하고 힘들게 만든다. 나는 이제 깨달았다. 내가 아무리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해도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야. 그리고 사람은 스스로 깨닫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는 더 이상 옛날처럼 착하게만 살지 않을 것이다. 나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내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것이다. 제4장. 인생의 가장 큰 재산은 무엇인가? 며느리가 내 앞에서 고개를 숙였던 그날 이후로 집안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다. 아들은 더 이상 내게 생활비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며느리는 마주칠 때마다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조심스러워졌다. 하지만 나는 그저 담담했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어쩌면 며느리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어머니 돈이니까 가족끼리 서로 도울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어려울 때 좀 빌려 쓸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가볍게 생각했겠지? 하지만 돈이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쌓아온 노력이고 희생이고 삶 자체다. 나는 평생을 검소하게 살아왔고 내 손으로 직접 번 돈으로 가족을 위해 헌신해왔다. 그런데 그 노력이 너무나 가볍게 취급되었다는 사실이 나를 가장 아프게 했다. 며느리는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여러 번 했다고 한다. 하지만 나에게는 직접적으로 사과하지 않았다. 할머니가 알아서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한 걸까? 아니면 내게 말할 용기가 없었던 걸까? 나는 더 이상 그녀에게 따지고 싶지도 않았다. 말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 나는 그날 이후로 내 경제 관리를 철저히 하기 시작했다. 은행 계좌도 새로 만들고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돈도 다시 확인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내 돈을 함부로 맡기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불교에서는 집착을 버려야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무조건 모든 것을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니다. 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지켜야 한다. 나는 이제야 그 사실을 깨달았다. 며느리는 여전히 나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듯 했지만 나는 예전처럼 대하지 않았다. 그녀는 어색한 표정으로 내 눈치를 보곤 했다. 하지만 나는 오히려 담담하게 행동했다. 어쩌면 그녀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반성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점점 더 많은 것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다. 돈이야 다시 모으면 되고 관계도 시간이 지나면 변할 수 있다. 하지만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했다.
나는 이제야 내 인생을 다시 돌아볼 여유가 생겼다. 나는 더 이상 내가 누군가에게 편리한 존재로 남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며느리가 나를 돈을 쉽게 빌릴 수 있는 존재로 봤던 것처럼 사람들은 때때로 나를 언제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 역시 한 사람의 인간이다. 내 삶이 있고 내 감정이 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며느리와의 일로 나는 깨달았다. 인생에서 가장 큰 재산은 돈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을. 그리고 그 신뢰가 깨지는 순간 어떤 관계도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나는 아들에게 말했다. 병석아, 이제부터는 엄마가 직접 돈을 관리할 거야. 너도 신경 쓰지 마라. 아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 모습만으로도 충분했다. 나는 더 이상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을 것이다. 내 인생을 내가 지키기로 결심했으니까. 제5장 노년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법. 그날 이후로 많은 것이 변했다. 아니, 어쩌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내가 변한 것일지도 모른다. 여전히 같은 집에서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었지만 마음가짐이 달라졌다. 이제는 누군가를 믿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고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며느리는 여전히 조심스러웠다. 예전처럼 살갑게 다가오지도 않았고 필요 이상으로 말을 걸지도 않았다. 나 또한 굳이 먼저 말을 걸지 않았다. 억지로 화해하려고 애쓰지도 않았고 과거를 들추며 원망하지도 않았다. 관계라는 것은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억지로 거슬러 올라가려 하면 더 힘이 드는 법이다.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두기로 했다. 아들은 가끔 나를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어쩌면 내가 이 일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게 아닐까 걱정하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이미 훌훌 털어버렸다. 젊었을 때라면 억울해서 잠도 못 잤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살다 보면 배신도 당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도 하게 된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고 하지만 모든 인연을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다고 말한다. 어떤 인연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어떤 인연은 우리를 병들게 한다. 나는 이제 좋은 인연만 품고 가기로 했다.
예전에는 손주를 보며 우리 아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냥 내가 아끼는 아이라고 생각하기로 했다. 부모가 키워야 할 아이를 내가 대신 키우는 것은 어디까지나 돕는 법이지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 노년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돈일까? 건강일까? 가족일까? 나는 이제야 그 답을 알 것 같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이 좋아도, 가족이 곁에 있어도 정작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나는 이제야 내 인생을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그동안 나는 너무 많은 것을 주었다. 자식을 위해, 가족을 위해, 손주를 위해. 하지만 이제는 내 몫을 챙기기로 했다. 아들이 매달 보내주는 돈은 그대로 받기로 했다. 하지만 그것을 누구에게도 쉽게 내어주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그날 나는 오랜만에 시장에 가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샀다. 젊었을 때는 가족들을 위해 장을 봤지만 오늘은 온전히 나를 위해 장을 봤다. 뜨끈한 국을 끓이고 반찬을 차리고 오롯이 나를 위한 밥상을 차렸다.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잘했어, 나. 이제 나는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나뿐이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리 삶에서 신뢰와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노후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더 좋은 지혜를 배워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